엘에이 현지 시간으로 조금 전인 오후 아홉 시쯤 불법 체류자 단속에 반발하는 시위대가 한인타운에 진입했습니다. 시위대는 다운타운과 한인타운을 잇는 가장 큰 도로인 윌셔길을 따라 행진했고 엘에이 총영사관 앞을 가로질렀습니다. 차량에 탑승한 시위대가 진입하자 도로는 순식간에 마비됐습니다. 참가자들은 멕시코 국기를 흔들며 구호를 외쳤고 차량들은 경적을 울리며 뒤따랐습니다. 곧바로 경찰차 수십 대가 몰려와 시위대를 저지했고 이 과정에서 공포탄도 발사됐습니다. Oh my God! 조금 전 시위대가 한인타운까지 내려왔습니다. 한인타운을 연결하는 가장 큰 윌셔대로인데요. 경찰이 중간을 막고 시위대가 넘어오는 것을 막고 있습니다. 시위대들은 야간 통행 금지령이 내려진 엘에이 다운타운 일대를 벗어나 한인타운까지 넘어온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들은 한인타운 곳곳을 돌아다녔고 경찰은 결국 시위대 수십여 명을 추가로 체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섬광탄이 터지는가 하면 지켜보던 주민들과 경찰 간의 대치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These are our neighborhoods, man. What are you doing?
It's not a curfew. Don't you dare shoot him! Don't you shoot him!
We got like twenty cameras on you guys. Come on now.
경찰의 포위망에 일부 시위대가 흩어지면서 한인업소가 입주해 있는 몰로 피신하는 상황도 발생했습니다. 시위대가 몰려들자 한인타운 주민들도 거리로 나왔고 갑작스러운 상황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Well, yeah, we were about to leave and we come outside, we see like, or I, I get a notification on my phone actually. It's like five hundred feet away, there's like riots going on.
Oh yeah, we get a notification.
I'm like, what are you talking about? And I look outside, and we all look outside, and there's just like a bunch of cops everywhere. We're just like, whoa, that's so crazy.
현재 이번 시위로 인한 체포자 수와 부상자 발생 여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